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도형 맵에 대해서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전에 한번 올려놓고 제가 거의 신경을 안 쓰고 어, 있었죠. 제가 할 일이 이쪽에 할 일이 별로 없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맨 앞에 게 에, 이게 이제 빅맵이죠. 빅맵. 예, 맵에서 하는 거고요. 예, 여기 이제 도형 맵인데 세 개로 나눠서 해봤습니다. 뭐냐, 여기가 시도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대충 보는 거죠. 시도로. 그 다음에 여기가 시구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여기 구 단위까지 잘게 쪼개서 보는 거고요. 동읍으로 나눴을 때, 동읍으로 이제 그 업체들 위치들이 이렇게 판매 위치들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파란색이 판매된 읍이죠. 동이나 읍이 되겠죠. 네, 물론 이게 제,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하고 맞지 않아, 맞지 않아서 나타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 하기가 귀찮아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제주도는 제가 좀 맞췄습니다. query 쪽에서 제주도로 돼 있는 거를 제주특별자치도로 바꿔서 얘를 맞춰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하는 거 하고, 예, 그리고 해외 쪽에 가시면 이제 국가 이름으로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도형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데이터하고 이거는 제가 공유를 시켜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유알엘 걸어 놓을 테니까요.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쓰고 있는 제이슨 파일도 다 공유를 걸어 놓겠습니다. 예, 먼저 챗지피티한테 제가 물어봤죠. 이 제이슨 파일을 파워비아이의 도형 맵을 사용하고 싶어. 어, 전국을 표현하는 어, 제이슨 파일을 찾아줘 라고 제가 물어봤고요. 왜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했던 거는 좀 오래돼서 다시 한번 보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GitHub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GitHub에 여기 보시면. 그래서 얘를 이제 클릭을 하니까 이미 GitHub 안에는 변환까지 다 되어 있어요. 그냥 가져가셔서 쓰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플하게 하는 것도 있긴 있는데 이걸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요. 예, 이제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제가 못해서 안 되겠죠. 뭐 그런 다른 것도. 그래서 여기 있는 GitHub 이쪽을 제가 클릭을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랬더니 이제 GitHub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 공유를 해주신 분이 루시라는 이런 분들은 좀 thank you 해야죠, 우리가요. 감사한 일이죠. 코스텍. 예, 그래서 십팔 년도까지 데이터가 있네요. 업로드가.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자, 코스텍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여기 십팔 년도까지 제이슨 파일로 여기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 여기 있는 파일을 이제 하나하나 가져오셔서 쓰시면 되거든요. Province 해가지고 얘가 제이슨 이거 투 포가 돼야 됩니다. 투 포, 어, 심플 돼 있죠. 요게 이제 시도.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서 여기 보시면 이제 to per를 가져야 됩니다. 요거. 예, 그래서 얘가 이제 시군 맞죠? 어, 시도, 얘가 시도, 시군. 그 다음에 이제 서브라고 또 돼 있어요. 서브 여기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거든요. 요게, 요게 이제 동읍이에요. 하나만 대표적으로 다운로드 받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어, 다운로드 받고 싶다 그러면 일단 클릭을 하세요. 네, 클릭을 하시면 여기 우측 상단에 보면 다운로드가 있어요. 네, 요거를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공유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 감사하고요. 자, 이제 이 데이터를 저희가 다운로드 받아서 가져온 다음에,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다가 어, 데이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각적 개체에 보시면요, 여기 도형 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쉐입 맵입니다. 쉐입 맵. 근데 이 도형 맵이 처음에는 안 나타나요. 그래서 파일에 가셔가지고요, 여기 옵션 및 설정에 가셔서 옵션으로 갑니다. 옵션에 미리 보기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도형 맵 시각화라는 게 있는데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셔야 돼요. 확인 눌러주시면 뭐 껐다 켜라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껐다 켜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데이터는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그 시각화 데이터들입니다. 판매 데이터들이고 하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이제 customer가 세일, 요것도 유튜브 쪽에서 제가 얻었던 거예요. 왜냐면 제가 국내 거만 하지 해외 거는 안 하고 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해외에 그 유튜브 하는 것들도 이게 얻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좀 고쳤어요. 왜 고쳤냐면 데이터 자체가 이렇게 컴멍돼 있어가지고, 예, 이걸 이제 프로덕트하고 다 나눠서 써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의미가 없어요. 세일즈 안에 그냥 custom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데이터 설계를 해서 다 나눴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얘를 쉐입 맵을 꺼냅니다. 고객에 가면요, 먼저 시도를 할게요. 시도를 클릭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지구본처럼 안 나왔을 겁니다. 이 데이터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가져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도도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 데이터에 가시면요, 여기 시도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위에 보시면 데이터 범주라는 게 나오거든요. 얘를 이제 시도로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그렇죠? 여기는 여기도 클릭해서 시구로 클릭을 해 주시고요. 여기는 구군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클릭하셔가지고요. 여기는 이제 구군 시로, 네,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구군, 이렇게 다 클릭을 해 주시면 이렇게 지구본처럼 지도로 나타낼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여기 가서 이제 먼저 시도로 놓, 어, 놓을게요. 뭐 제일 큰 거죠. 시도를 여기다 놓습니다. 예, 그러면 얘가 이 시도가 여기 보시면 서식에 가시면 지도 설정에 가보세요. 미국이라든가 브라질, 독일 이런 쪽만 나와 있어요. 멕시코, 네덜란드, 예, 영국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 이제 조금 더 국력이 세지면 나오겠죠. 그래서 사용자 지정 맵으로 가셔가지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 받은 거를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돼요. 저는 다운로드 받은 게 코리아 아, province 해가지고 나와 있죠. to four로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 클릭하시고, 예, 그럼 이쪽에 들어오게 돼요. 됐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에, 메카토르 등 장방형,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직교형, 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게 돼 있고요. 네, 형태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얘를 크게 한다. 내가 확대할 수가 있게끔요. 수동 확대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서식에 오셔서요. 시도는 넣었으니까 색채도를 여기다 넣을 거거든요. 그 relationship이 걸려 있기 때문에 다 이 판매 수량을 색채도 쪽에 넣겠습니다. 그러면 색채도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다시 서식에 가서요. 색 채우기에 보면 최소값을, 네, 최대값을 좀 진하게 이렇게, 네, 됐죠? 빈 영역은 화이트하게 좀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시도에 대한 대충 알아보는 거죠. 어, 대한 것들을 이제 잡았고요. 예, 얘를 또 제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다 놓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똑같아요. 예, 똑같이 시도가 아니라 이번에는 빼고요. 어, 시구로 넣을게요. 그럼 조금 더 더 잘릴 겁니다. 됐죠? 예, 근데 안 바뀌죠. 왜 그러냐면 제이슨 파일이 안 바뀌어서 그래요. 예, 여기 가셔서 요거 빼고 다시 사용자 지정 맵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 찾아보기 가시면 두 번째 여기 어, 예, 서브가 아니라 열기 합니다. 예, 시군으로 조금 더 빨리 잘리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제 데이터에 문제점이 있어 가지고요. 자, 여기 제가 데이터 모델링이 아니라 여기 데이터 변환에 가서요. 여기 고객에 보면요. 여기 시도를 제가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원래는 제주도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Power Query 쪽에서 제주도를 제주 특별자치도로 바꿔버렸습니다. 네, 왜 그렇게 바꿨냐면, 네, 닫게 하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올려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여기를 이렇게 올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제주 특별자치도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제가 이걸 다 맞는지는 확인 못 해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예, 컨트롤 C에서 예, 컨트롤 V로 붙이고요. 예, 얘도 똑같이 얘 없애버리고 예, 다시 여기 가셔가지고요. 시도가 아니라 시군구 동읍을 잡아서 여기다 넣겠습니다. 가셔가지고 지도 설정에 사용자 지정 맵을 가시고 찾아보기 가셔서 서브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이거를 넣으시면 네, 이제 얘가 더 잘게 쪼개지죠. 아주 음, 몹시 잘게 찍어지죠. 네, 그래서 얘도 제가 어, 지도 설정에 가서요. 좀 크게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자 지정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어, 잘게 쪼개져서 동읍으로 이렇게 세세하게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이 동읍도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걸 또 말씀을 드리냐면 데이터 변환에 가면요. 음, 여기 시도, 네, 시, 동읍 있지 않습니까? 동읍에 보면 희한한 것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번지수가 나오거든요. 이거 왜 그러냐면요. 자, 번지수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네, 클릭을 하면 제가 이거 분리를 할 때 서빙고 동이 이쪽에 오고 주소가 이쪽에 왔어야 되는데 이걸 제가 제대로 못한 거죠. 예, 동이 이제 걸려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이제 만들어서 넣, 넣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마지막으로 이제 자, 쉐입 맵을 또 한번 클릭을 하겠습니다. 쉐입 맵을 클릭하고 어, 이번에는 세계 지도를 한번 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커스텀하고 그 다음에 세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relationship이 다 걸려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커스텀하고 세일하고 이거 나눠서 쓰셔야 돼요. 이거 여기 커스텀을 이쪽 안쪽에다 집어넣고 하시면 안 됩니다. 부모 자식은 나눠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똑같이 제가 여기 커스텀에 가서 여기 있죠. 커스텀. 네, 분류를 가셔가지고요. 얘는 국가 지역이 되겠죠. 네, 컨트리가 네, 국가 지역으로 잡아주시고, 네, 여기 와서 어, 국가 컨트리를 잡아서 위치에 넣으시고요. 네, 그러면 여기 하나가 나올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얘도 또 똑같아요. 어, 지도 어, 설정에 가셔서 얘를 사용자 지정 맵으로 예, 찾아보기 가셔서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지난주에 제가 맵 파일 제이슨이라는 걸 또 유튜브에 찾았는데, 아, 이게, 이것도 공개 자료는 다 공개 자료입니다. 근데 이게 누구, 어디서 공개가 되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또 이런 거 잘 쓰셔야 돼. 잘못 쓰시면 저작권에 걸리거든요. 저작권에 걸리면 또 말이 많으니까. 근데 이건 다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어디서 잡았는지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어디서 가져왔는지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man file 제이슨에서 이렇게 놓으시면 이제 이렇게 지역이 나오죠. 이제 이, 이게 보시면 메르카토르로 돼 있죠. 근데 등장해 하면 좀 이렇게 옆으로 쫙 번지고요. 여기 보면 직교형으로 하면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이제 나오죠. 그래서 얘도 이제 내가 이렇게 돌리겠다, 만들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메르카토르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또 여기 밑에 보시면 색 채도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제 여기 보면 세일즈에 보면 quantity, 예, 여기다 수량이죠. 그러면 수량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다음 서식에 가셔서 색채에 가서 일과 아, 영과 이렇게 만약 필요하면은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가 있겠죠. 얘하고 이쪽은 조금 더 진하게. 네, 그럼 이렇게 하면 아, 이쪽은 많이 팔렸고 안 팔렸구나. 그 다음 빈 데 가서는 이제 더 하얗게. 그러면 아, 이쪽은 거의 안 팔리고 이쪽이 많이 팔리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쉐입 맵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고, 이 데이터는 다 제가 저장을 해서 어, 제 블로그에다가, 제 블로그는 뭐 누구든지 들어와서 할 수가 있는 데니까, 예, 거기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